어떤 글자가 있는지 보기만 하면 정확하게 내 배우자의 모습을 볼 수 있다고. 안녕하세요. 운빨사주 운빨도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주 배우는 운빨양이에요.
운빨사주 채널 연지도 벌써 3개월이 됐습니다. 그간 개인 사주 봐줄 수 있는지 연락 주신 분들도 계셨는데요. 제가 시간이 없다 보니까 봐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내 사주를 간단하게 볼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서 사주를 조금씩 알려드릴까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1초도 안 걸리는 내 사주 속 배우자 모습을 쉽게 알아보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빨도사, 이제부터 내 사주 쉽게 보는 컨텐츠 만들기로 한 거야?
그래, 정치 때문에 나라가 많이 시끄러웠고 앞으로도 당분간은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 분위기도 환기시킬 겸 해서 일반인들이 보기 어려운 사주를 아주 쉽게 볼 수 있는 컨텐츠를 시리즈로 만들어 볼까 해. 오늘은 1초도 안 걸리는 사주 속 내 배우자의 모습 보는 법 알려줄게.
오, 신기방기. 진짜 보는데 1초도 안 걸려?
그럼 오늘 영상만 잘 보면 진짜 1초도 안 걸리지. 근데 일단 준비물이 하나 필요해. 우선 만세력을 보면서 얘기해야 되니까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애플 스토어에서 만세력 앱을 다운받아야 돼. 나는 개인적으로 하늘도마뱀 만세력이 참 깔끔해서 좋더라고.
오케이. 그래서 나 만세력에 미리 설치했어. 이제 어떻게 보는지 알려줘.
그럼 이제 만세력 앱에서 이제 사주를 입력해야 되지. 태어난 생년월일이랑 생시까지 다 넣으면 이제 사주 8글자가 딱 화면에 나올 거야. 이게 바로 사람들이 말하는 사주팔자라는 거지. 오른쪽 기둥부터 연주, 월주, 일주, 시주라고 불러. 총 4개의 기둥이 있는 거지. 그리고 여기서 위쪽 글자는 천간이라고 하고 아래쪽에 있는 글자는 지지라고 해. 그럼 배우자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은 어디냐? 배우자 궁이라고 부르는 그 자리는 바로 일지야. 태어난 일주의 아래쪽 글자인 바로 여기 글자가 어떤 글자인지 봐야 되는 거지.
그럼 여기에 어떤 글자가 써 있는지만 보면 내 배우자 모습을 알 수 있는 거야?
맞아. 정말 쉽지? 여기 써있는 글자가 어떤 글자가 있는지 보기만 하면 정확하게 내 배우자의 모습을 볼 수 있다고.
그럼 이 글자로 배우자의 어디까지 알 수 있는 거야?
좋은 질문이야. 배우자의 성향부터 나와의 관계성, 성격, 결혼 생활까지 다양한 내용을 알 수 있어. 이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오늘은 세 가지 방법을 알려줄게. 첫 번째로는 일지의 십신으로 알아보는 방법이야. 십신은 5개의 오행을 음양으로 구분해서 십신이라고 하는데 만세력 앱에서 보면 한자 밑에 한글로 어떤 글자인지 이렇게 나오잖아. 비견겁재, 식신상관, 편재정재, 편관정관, 편인정인 이런 거 말이야. 그래서 일지에서 이중 어느 십신이 자리하는가로 배우자의 성향을 알아볼 수 있다는 거야.
오, 진짜 간단하네. 글자별로 어떤 성향인지 설명해줘. 빨리빨리.
그래, 먼저 일지에 비견 겁재가 있을 경우엔 독립적이고 자아가 강하고 경쟁심이 있는 배우자를 만나게 돼. 조금은 강한 성향의 배우자지. 특히 일지에 비견 글자가 있으면 나랑 비슷한 배우자라고 봐. 친구같이 잘 통하지만 나랑 동급의 배우자니까 주도권 싸움이 생길 수는 있지. 또 겁재가 있을 경우엔 간섭이 심해서 배우자랑 티격태격 앙숙같이 살아갈 가능성이 커.
배우자랑 팽팽한 긴장감 속에 살아가겠군.
그렇지. 다음으로는 일지에 식신 상관이 있는 경우야. 이 경우에 배우자는 재주가 많고 예술성이 있는 활발한 사람을 만나. 일지가 식신일 때는 순하고 밝고 여자의 경우 요리나 육아도 잘하고 가정적이고 여유로운 그런 성향이야. 일지가 상관이면 머리가 좋고 똑똑하고 입담이 좋은 배우자를 만나. 표현력이 아주 좋지만 말 때문에 다툼이 많은 건 좀 단점이지. 여자의 경우엔 배우자 자리에 자식이 있어서 남편을 좀 밀어낼 수 있어.
매력이 있는데 감정 기복은 좀 있는 배우자겠구나.
정확해. 그 다음은 일지에 정재나 편재 같은 재성이 있는 경우야. 이 경우 현명하고 현실적이면서 재물복이 있는 배우자를 만나게 돼. 정재가 있으면 살림 잘하는 실속형이라서 절약도 잘하고 보수적인 스타일이라서 믿음직스럽지. 반면 편재는 센스 있고 돈도 잘 쓰는 사업가 스타일이야. 남자의 경우 아내 보기 좋다고 보고 여자인 경우엔 시어머니랑 관계가 좋다고 봐.
돈 버는 재주가 있는 배우자를 만난다는 뜻이군.
맞아. 그 다음으로 볼 건 일지가 정관, 편관, 이런 관성일 때야. 이런 경우엔 배우자가 책임감이 있고 명예를 중시하는 안정적인 스타일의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다소 억압감을 좀 줄 수는 있어. 정관의 경우엔 단정하고 바른 배우자를 만났는데 상대 배우자를 존중하고 가정적이고 격식, 예의를 중시하는 스타일이지. 반대로 일지에 편관이 있으면 카리스마가 있고 추진력이 강하면서 독립적이고 직설적인 조금은 거친 스타일의 배우자를 만나게 돼. 그래서 남녀 모두 조금은 부담스럽고 불편한 배우자라고 봐.
정관은 바른 배우자, 편관은 불편한 배우자. 메모 메모.
마지막으로는 일지가 정인, 편인 같은 인성일 때야. 이런 경우 학식이 있고 인정이 많은 배우자를 만나게 돼. 특히 남자의 경우엔 배우자 자리에 어머니가 있으니까 어머니랑 사이가 너무 각별해서 좀 <laughs> 고부 갈등이 생길 수 있어. 정인은 어머니 같은 배우자라서 헌신적이고 감성적이라서 돌봄과 이해심이 많은 다정다감한 배우자를 만나. 편인은 예술성이 있고 감수성이 풍부한 배우자야. 이해심은 많은데 속마음은 좀 감추는 스타일이야. 예민하고 혼자 있기를 좀 좋아해.
정의는 엄마 같은 사람, 편의는 감성적인 사람, 오케바리.
자, 이제 십신으로 보는 방법을 알아봤고 두 번째는 일지에 있는 오행으로 배우자 보는 법이야. 이건 좀 더 쉬워. 오행은 목화토금수 알지? 만세력에서는 색깔로 표현이 되거든. 하늘도마뱀 만세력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 목은 나무니까 초록색, 화는 불이니까 빨간색, 토는 흙이니까 갈색, 금은 금속이니까 흰색, 수는 물이니까 물색이 뭐지? <laughs> 모르겠지만 아무튼 회색으로 칠해져 있어.
오, 알았어. 이제 색깔별로 어떤 성향인지 말해줘.
일지가 목오행이면 진취적이고 활동적인 성향의 배우자를 뜻해. 나무는 위로 자라니까 진취적인 거라고 기억하면 좋아. 일지가 화오행일 땐 불처럼 열정적이고 외향적인 다혈질 배우자를 만나. 일지가 토오행이면 넓은 대지처럼 듬직하고 신중하면서 안정적인 배우자라고 보지. 또 일지가 금오행이면 차가운 금속처럼 냉철하고 강단이 있으면서 의리도 있는 배우자야. 마지막으로 일지가 수오행이면 물처럼 유연하고 또 지혜로운 감성적인 배우자라고 봐.
신기하다, 신기해. 이제 세 번째 배우자 보는 방법도 알려줘.
그래, 마지막 방법은 12지지로 알아보는 법이야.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12지 알지? 이게 사주에서 지지 글자로 들어가는데 무슨 글자인지 보면 배우자 스타일을 알 수 있는 거지. 먼저 일지 글자가 자면 지혜롭고 유연하고 감성적인 배우자라고 보고, 축이 왔을 경우엔 좀 느리지만 신중하고 현실적이고 집착이 큰 배우자라고 봐. 또 인, 호랑이 인이 오면 주관이 뚜렷하고 활동적이지만 갈등이 있을 수 있는 리더형 배우자야. 일지가 묘일 땐 섬세하고 배려심이 많은 배우자라서 연애 감성이 풍부하지만 좀 민감한 스타일이지.
자축인묘진 사오미. 이거 진짜 동물의 특징을 닮은 것 같네.
맞아. 그렇게 기억하면 더 쉬워. 이어서 계속할게. 일지 글자가 진이면 능수능란하고 듬직하지만 신중하고 다면적이라 예측하기가 좀 어렵지. 또 일지가 사면 어떻냐? 매력적이고 표현력이 뛰어나지만 다소 이기적이며 질투심이 있는 배우자야. 일지가 오 글자면 밝고 열정적인 배우자야. 개방적이고 다정하지만 감정 기복이 심할 수 있어. 일지에 미가 있으면 책임감이 강하고 인내심이 있지만 속마음을 드러내기 어려운 배우자라고 봐.
메모 메모. 이제 거의 다 왔당.
또 신이 일지에 있으면 두뇌 회전이 빠르고 유머가 있으며 자유로운 영혼이야. 유글자가 있으면 세련되고 깔끔한 배우자라서 자기 관리가 철저하고 감정은 절제하는 편이야. 또 술이 있으면 어떻냐? 의리가 있고 책임감이랑 정이 많지만 고집이 심한 배우자라고 봐. 마지막으로 일지에 해 글자가 있으면 감성적이고 예술성은 풍부하고 또 순수하지만 현실감은 좀 부족한 배우자라고 보지.
운빨도사 고마워. 운빨냥의 미래짝은 어떤 타입인지 빨리 보러 가야겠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사실 이것 외에도 일지의 형, 충, 합으로 보는 방법이랑 일지 지장간을 통해 알아보는 방법도 있지만 오늘은 빠르고 간단하게 사주 속에 숨겨진 배우자 모습을 알아보는 방법 준비해봤습니다. 물론 사주 전체 분석 없이 일지 글자 하나만으로 배우자의 모든 걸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사주의 구조나 대운, 연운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정확하게 볼 수 있으니까요. 그래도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간단하게 내 배우자는 이런 성향의 사람이다를 파악할 수 있으니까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운빨 넘치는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영상 공유도 많이 부탁드려요. 알라뷰.
운빨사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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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대운부터 년운, 년운부터 이룬까지 지금까지 일어난 사주풀이는 없었다. 미래를 내다보는 운빨도사와 운빨냥이 청기누설 운빨사주, 운빨사주.